0하고 2니까. 자, x가 0이면요. f0. 아유, 계산하기 쉽네요. X가 2면요. f2는 마이너스 3 곱하기 16 플러스 8 곱하기 8 마이너스 6, 4, 24 마이너스 1. 16이니까 마이너스 48이죠. 마이너스 48 플러스 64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 요건 마이너스 72. 마이너스 72에서 64니까 마이너스 8이죠. 다시 72에서 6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9 이렇게 됐고. 자, f prime x 마이너스 12x의 세제곱 플러스 24x의 제곱 12x. 공통인수가 마이너스 12x고요. x의 제곱. 요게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야. 어쨌든 마이너스 12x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0은 했고요. 1만 남았네요. 1 집어넣었더니 얼마나? 마이너스 3 플러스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요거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2예요. 자, 그럼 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최대값은 마이너스, 최소값은 마이너스 9죠. 496번은 생략. 497번. 이게 이제 실생활 문제가 되는 거야. 실생활 문제. 그리고 니네 이차함수 배우고 나서 뭐 했니? 마지막에 꼭지점에 특이하지? 꼭지점. 그래서 그때 물어본 게 뭐야? 최소값, 최대값을 물어봤지. 얘하고 똑같아. 그래서 이제 바뀌어. 잘 들어라. 최대 최소 문제 이렇게 되면 첫 번째가 2, 3 곱하라고 배웠지? 이제 뭘로 와야 돼? 미분이에요. 미분이 1번 타자가 돼요. 미분으로 구하는 겁니다. 그래프 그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 제일 좋은 거는 그림으로 볼 때가 제일 쉬워. 따라서 그림을 그리는 방법, 다항함수는 뭐밖에 없다? 미분밖에 없다. 이렇게. 그래서 2차 함수도 미분 치면 돼, 이제. 2a분의 말이야. 그러면 497번을 볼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길이가 16, 세로 길이가 10인 직사각형의 네 귀퉁이를 잘라서 만든 상자를 할 때야. 자, 일단은 읽어는 봤는데 좀 설명을 곁들여가면서 할게요. 여기가 16인데 요걸 똑같이 네 구탱이를 일정량만큼 잘라냈어요. 그래서 이걸 x라고 할게요. x, 여기도 x, 여기도 x, x. 그래서 뭘 만들었냐면 상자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상자의 부피니까 요 가로가 어떻게 돼요? 요게 이제 여기가 되겠죠? 이게 16-2x일 거고 이쪽은요. 요거가 되니까 10 빼기 2x, 높이는 x죠. 그럼 볼륨, 이걸 편의상 fx라 할게요. 보니까 이게 16-x, 10- 이거야. 아, 이건 이렇게 해도 되겠네. 어떻게 해도 돼? 2를 끄집어내. 그럼 여기 얼마? 8-x고 여기도 2 끄집어내니까 2의 제곱이죠. 그럼 5-x 곱하기 x. 자, 이거의 최대치수니까 f'(x는 얘는 특수하진 않아. 그냥 미분 쳐야 돼. 그래서 이건 놔두고 4. 얘 미분하니까, 근데 얘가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x-8, x-5 이게 훨씬 낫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미분 칠게요. 이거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바꾸는 위치밖에 없어. 그치? 자, 그럼 f'(x니까 앞에 거 미분이니까 x-5 x 플러스하기 4 이렇게 놓고, 자, 앞에 거 놔두고 가운데 거 미분하니까 x, 앞에 거 놔두고 마지막 거 미분하니까 x 마이너스 5. 따라서 얘가 4 하기를 x제곱 x제곱 x제곱이니까 3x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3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6x죠. 자, 그리고 여기가 40이 있어요. 지워도 되나요? 네. 자, 그럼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얘 인수분해 어떻게 돼? 3하고 4니까 2 곱하기 2하고 2 곱하기 5죠. 더해서 20니까 짝수 개념으로 볼 것 같아요. 그러면 요렇게 하면은 얼마야? 6이고 요렇게 하면 20이니까 딱 되죠? 그쵸? 아, 그럼 얘는 4배 하기를 3하고 2가 만나니까 3하고 2 이렇게 만나고요. 여기 x. 그 다음에 여기가 20이 나와야 되니까 20. 둘 다 마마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를 보고 그림을 그릴 건데 x가 언제일 때? 2일 때와 3분의 20일 때가 있지. 됐어? 근데 0일 때는 어차피 여기가 0이니까 0은 지날 거야. 그럼 얘 그림이 이렇게 갔다가 여기를 몇 등분해? 3등분하고 그러면 쭉 갔다가 여기, 아, 쏘리, 잠깐만. 3등분 하면 안 되네. 하나 등분만 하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올라갔다가 요 중간에 그려서 이런 그림이 될 거야. 됐어? 결국 언제일 때 최대야?
구간이 어디부터 0보다 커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살아나서 이렇게 되면 여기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네, 잘 보세요. 여기가 얼마야? 10, 10 빼기 있으니까 음수가 나오니까 5까지만 가. 그러니까 3분의 1이 6이니까 여기서 잘려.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을 때 최대는 2일 때죠. x가 언제일 때? 2일 때. 그때 볼륨 F2는 여기다 그냥 2 집어넣어. 여기다 넣어도 되고 4. 2 집어넣으면 여기다 넣는 게 낫겠네. 6. 여기다 2 집어넣으면 3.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1. 따라서 최종답은 두 개의 정답이 되겠죠. 6, 6, 36 곱하기 4. 36 곱하기 4니까 4, 6에 24, 3, 144 이렇게 될 것 같네. 됐어? 지금은 그냥 뭐만 물어봤어. 최대값과 다 했네. x가 언제일 때? 2일 때. 최대값이 얼마다? 4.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풀이 들어갈게요. 난 지금도 했지만 이제 한 번은 훑었으니까 이제 좀 자세하게 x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4x 마이너스 1 증가하는 구간이 뭐냐? 이 상태는 모르겠어요. 그림을 그려지지는 않으니까 특이한 특수하게 보이는 형태는 아니야. 따라서 얘 어떻게 미분 쳐야지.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4인데 증가가 되니까 이렇게 있는 구간이죠. 그쵸? 같아도 되죠, 이렇게. 그냥 답이 뭐야? 두 근의 합이니까. 두 근의 합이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원래는 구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2. 여기를 음수 3으로 나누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이건 x 플러스 4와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4에서부터 x는 어디까지? 2까지. 합은 마이너스 1. 물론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그냥 해석이 그냥 끝난 사람은 두 근의 합으로 처리하면 되죠. 자, 499번. 감소할 때 양수 A의 최대값.
A의 최대값이야. 이건 무슨 형태야? 특수 형태야? 맞지? 거 0이 라인이 있고 프라마의 루트 3이 있겠네. 그럼 얘 그림은 요게 0일 때 1대 얼마? 3차일 때 루트 3이라고 그랬지? 그럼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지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그림이지. 그게 좀 버거우신 분은 이렇게 먼저 점을 찍어요. 찍고 여기 찍고 그것도 괜찮아. 여기가 얼마야? 0일 때 2니까 이게 0,2야. 여기 1일 때지? 자, 1일 때 얼마 집어넣어? 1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잖아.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니까 얘가 얼마 나와? 0 나오겠네. 그치? 마이너스 1 플러스 3. 잠깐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4 나오겠네요. 0,4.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 여기는 얼마? 1일 때죠? 이게 1대 루트 3이니까. 자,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2니까 얼마예요? 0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거와 이거의 중점은 0,2도 됐고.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 A가 얘가 어떻게 돼? 이만큼 있으면 여기 이만큼 되는 거야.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보면 돼, 여기서. 그럼 여기서 지금 이렇게 감소죠? 이렇게 어디까지? 1까지죠? A 값은 1이에요. A 값 1이에요. 자, 근데 이걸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러면 저는 그냥 그릴래요. 자, 이건 이제 끝났어요. 마이너스 1에서 무슨 값을 가져? 그려봐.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1, 여기 1. 뿔마 뿔. 자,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와요. 그러니까 극대값을 갖고 내려갔다가 올라가니까 극소값. 말로 계속 해석을 해야 돼. 자, 그러면 0 라인이 있고요. 마이너스 1이 있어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2니까 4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1일 때 4. 그 다음에 0일 때는 얼마 나와요? 2 나오고 1일 때가 또 있겠네요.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2 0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고 여기는 다시 올라가겠죠? 물론 여기가 얼마라는 것도 알아요. 2. 여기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1. 아마 얘도 바로 나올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벌리기 시작해. 요 구간일 때 지금 감소하고 있어요. 이렇게 언제까지? 최대 언제까지가? 1까지. 1부터 넘어가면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이때 뭐야? 올라갔다가 감소가 아니죠? 증가가 생기죠? 그러니까 요때까지만 이렇게 벌릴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값은 1일 때까지야.
자, 500번. 그리고 찬바람이 불면 이제 가을이 온다는 얘기인데 그때는 일요일 날도 수업을 좀 할게요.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수업 시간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시험이 끝나고 추석이 이제 마무리되고 시험도 끝나면 그때부터는 좀 늘릴게요. 그리고 이과 수업도 재개도 해야 되고. 자, 여기서 잘 봐. 증가하고 1에서 3 사이에는 감소할 때야. 얘가 증가고 1보다, 즉 1서부터 x는 3인데 여긴 감소래. 이 꼴이 들어간 거 잘 생각해줘. 이 꼴. AB에 대하여 A-B의 값이지. 그러니까 A 값이 B 값이 딱 떨어져야 되니까 이건 방정식이네. 그럼 1, 3은 뭐가 되는 거니? 근이야. 알았어? 안 그러면 답이 안 나와. 근이어야 돼. 자, 그러면 증가 감소는 누가 얘기해? 프라임이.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맞죠? 그럼 얘가 어쨌든 2차인데 이렇게 있어요. 여기 1하고 3인데 여기서는 감소고 여기는 플러스예요. 아, 1, 3이 뭐다? 큰이다. 이제 해석이 끝났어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에 두 근의 합 a분의 마비. 그럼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2. 두 근의 곱 3이죠. b죠. 정답이 그냥 바로 떨어져야 돼요. 해석은 된 거야. 아, 이거는 뭐야? 증가감소니까 너가 경계네. 근데 양과 음의 경계니까 가운데는 뭐야? 0 이렇게 되는 거지? 0이니까 뭐야? 프라임 값이 큰이구나. 정우 이해 돼? 돼, 안 돼요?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너 이거 미분 쳤으니까 2차 함수야, 그치? 그럼 여기서 1하고 3보다 이쪽일 때는 증가하고 이쪽은 감소니까 너가 딱 한 가운데 뭐야? 0일 때지.
네.
F1이 0이고 F'1이 0이고 F'3이 0이니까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는 거예요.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문제를 풀어버리면 훨씬 빠르죠. 대입해서 푸는 것보다는. 두 근의 합 4 마이너스 2a, 두 근의 곱 3, 그럼 b, a분의 c니까. 따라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a분의 마비, a분의 c. 그래서 a 빼기 b를 물어봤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5죠.
자, 501번. 되도록이면 그리려고 하는데 그림이 좀 빨리 그릴 수 있는 스타일이면 빨리 그려서 하는 게 좋고, 그렇지 않으면 미분을 통해서. 원래 다 미분을 통해서 하는 게 맞아. 근데 그것만 무조건 100%로 하시면 안 돼요. 감소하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서부터 x가 b까지야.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이야. 최대도 아니고 최소도 아니고 a 더하기 b니까 무슨 문제? 방정식 문제니까 근 문제야. 알았어? 그럼 여기서 뭐 한다고 그랬어? 이 안에서 감소한다고 얘기를 했지. 그치? 자, 그럼 일단 미분 쳐야 되겠네. 증가 감소니까. 증가 감소는 기울기가 하는 거야. 지금에서 얘기하지만 생각을 해봐. 얘들아, 이 참석 우리가 그냥 막 그린 거야, 그냥. 맞지? 그거 대한 해석이고 이제는 미분으로 해석하면 돼. 거기에 뭐가 깔려있어? 다 기울기가 깔려있는 거야. 중2 때 배운 기울기가 그냥 전체를 지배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 감소하는데 마이너스 여기 b니까. 이거 뭐야 이게? 두 분의? 두 분이 되는 거죠, 이거에. 얘 돼요? 원준이의 칸이? 그럼 풀어라. 마이너스 1 플러스 b는 얼마야? 두 분의 합? 2. 마이너스 1 곱하기 b는 두 분의 곱! 6분의 a. 끝났어요. B는 얼마야? 3. B가 3이니 A 값은 마이너스 18이죠. 여기가 3이니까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18. 자, 문제에서 요구사항은 뭐예요? A 더하기 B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15죠. 따라옵니까? 502번. 민서가 괜찮아?
네.
뭔 소린지 모르겠냐?
아니요.
고마워. 그래도 예, 제일 어려울 텐데. 실수 전체에서 증가해야 된대요. 증가 감소는 무슨 문제야? 자, 그러면 이제 확장을 시켜볼게. 연속 문제냐? 그건 아니지. 극한 문제도 아니지. 그럼 미분 초입의 프라임 문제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증가 감소니까 미분 맞네. 그 얘 미분하니까 x제곱이고 이건 2ax고 플러스 3a 플러스 4인데 얘가 언제나 증가는 기울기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언제나.
그럼 얘 2차 함수니까 어떻게 있어야 돼요? 이런 그림이거나 이런 그림, 이런 그림인데 이건 탈락. 얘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를 구별하는 건 누구야? 무슨 식? 판별식이죠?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요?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 또 4분의 D죠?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 따라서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1, 마이너스 1에서부터 A는 어디까지요? 4까지. 이때 정수의 개수 몇 개 있어요? 마이너스 1, 0, 1, 2, 3, 4 이러지 말고 4 빼기 빼기 1 플러스 1이니까 몇 개? 6개야. 마이너스 1, 0, 1, 2, 3, 4. 자, 503번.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리려고 노력을 해. 지금 요런 거 요런 거 다 그리고 있죠? 여기도 그렸어요. 안 그린 건 아니야. 503번에서 fx야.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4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 이것이 실수 전체에서 감소한대요. 원래 홀수차는 아래에서 시작하는데 마이너스니까 위에서 내려올 거야. 그치? 얘가 실수 전체에서 뭐한다? 감소한다 라고 했어요. 감소. 그러면 증가 감소는 미분이 얘기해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a. 얘가 항상 뭐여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그쵸? 있는 대로 해석할까요? 아니면 바꿔놓을까요? 그건 니네가 좀 얘기 좀 해줘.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는 건데 어떻게 좋아해? 그냥 해도 돼? 자, 그럼 그림이 어떻게 돼? 이런 그림, 이런 그림, 이런 그림이지. 어떤 x를 집어넣어도 항상 음수 나오는 건 얘 두 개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경우예요? 4분의 d예요. 반땅의 제곱이니까 2로 나누면 4의 제곱 16 플러스 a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예요. 이거랑 같아서 그런 거 아니야. 해석이 된 거야. 그러면 3a는 a는 3분의 마이너스 16이니까 마이너스 5.333이에요. 이걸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는 누군가요? 마이너스
6.
6이에요. 마이너스 5라고 하면 큰일 나. 순간 마이너스 5라고 했던 친구는 지금 뭔가 착각을 한 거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가 있는데 마이너스 5.3 넘지 않는 이때 이건 것 중에 최대 정수는 마이너스 6이죠. 답은 1번입니다. 504번 보겠습니다. 504번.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구간 무한대까지 이게 실수 전체 구간이죠? 감소하래요. 그러니까 f prime x가 이렇게 되는 건 누구냐? F prime x 3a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죠. 얘 그림 몇 개인가요? 이차함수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걸 찾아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는 건 몇 가지 그려? 지금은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6개를 다 그려야 되겠죠? prime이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은 건 얘가 되겠네요. 그럼 a 값은 일단 음수가 되겠죠? 0은 안 되고 음수. 왜? 위로 볼록해야 되니까. 끝까지 따라와?
네.
자, 그 다음에 뭐 있어야 돼? 이런 건 4분의 d가 뭐보다? 0보다 근이 없고 중근이니까 이렇게. 반땅이 되면 1 플러스 3a. 그럼 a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야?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그럼 둘을 섞어놓은 답이 있겠죠? 어떤 게 답이에요?
1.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505번. 그게 뜻하는 게 뭐냐? 방향이 갑자기 x1, x1보다 x2가 크다 해서 갑자기 fx1하고 이 형태가 어떻게 됐어?
감소.
바뀌었지? 바뀌면 뭐 하는 거야?
감소.
감소야, 감소. 그리고 얘가 시작은 어디서 해? 아래에서 아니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 그치? 원래 홀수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가 마이너스 있으니까 반대로 내려와. 감소야, 그러니까. 자, 그러면 f prime x 요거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4ax 마이너스 a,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이렇게 되는 그림은 음수니까 그림이 이거, 이거, 이것 중에 이거에 해당이 되죠? 그럼 판별식 D네요. 4분의 D. 반땅의 제곱이니까 4a제곱 AC 플러스 3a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4, 너무 빠른가요? 자, 인수분해하면 A, 4a 플러스 3 근이 0하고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a가 이렇게 되겠죠. 이때 문제에서 물어본 게 정수 a의 개수는 몇 개 있어요? 그랬어요. 몇 개 있어요? 하나 있죠, 하나. 0. 한 개야. 그래서 감소함수 되는 건 하나다. 자, 506번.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K의 최소값이야. 역함수 존재해야 되네. 역함수 존재하면 어떤 경우야? 그럼 얘 일단 추세가 뭐냐면 증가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아래서부터. 그러면 졸지마. 아래서부터 쭉 올라가니까 무슨 함수가 돼야 돼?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이 돼야 되니까 밑으로 내려오는 게 없어요. 그래서 f'x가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가 근데 이렇게 돼요. 증가해야 돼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왜 올라가냐고요? 여기가 뭐예요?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계속 내려오면 안 돼. 내려오면 역함수 못 만들어. 얘는 마이너스니까 원래는 이렇게 근데 음수니까 위에서부터 시작하니까 내려가야 되고. 그치? 네. 그러면 항상 이렇게 되려면 이거 뭐예요? 어떤 x를 집어도 항상 이렇게 되니까 이건 무슨 식이야? 판별식이죠. 그러니까 1 마이너스 3k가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요. 따라서 마이너스 3k는 이렇게 되고 k는 이렇게 되니까 그때 k의 최소값을 물어봤지. 그러면 3분의 1에 보다 큰 정수 중에 최소는 1이죠. K는 1이에요. 끊어주세요. 딱 맞추려고. 조금만 쉬.